조희대 대법원이 국민의 들끓는 분노에 수만 페이지 소송 기록을 제대로 읽지 않았다라고 사실상 자백했습니다. 깜깜이식 졸속 판결을 했다는 것입니다. 명백한 위헌 위법이고 원천적인 판결 무효 사유입니다. 대법관들이 검찰 상고 이유서와 후보 측의 답변서 삼백칠십이 쪽만 대충 읽고서 일 심 유죄 판결, 이 심 무죄 판결 중에서 예단으로 일 심 판결을 선택한 것이라면 이것은 마치 독후감 읽고 책 한 권 다 읽었다라는 얘기와 다름이 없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이 처음부터 이재명 죽이기를 작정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자백과 다름이 없습니다. 사진을 조작했다라는 주장을 골프를 같이 치지 않았다는 발언으로 둔갑시킨 사실 왜곡은 대법원이 법률심이 아니라 사실심 판단을 한 것으로 위법합니다. 게다가 기록과 증거를 제대로 보지 않았다면 사실관계 판단을 도대체 무슨 수로 한 겁니까? 내피셜로 한 거 아닙니까? 대법원이 법률심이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국감장의 증인의 발언이 국회의 증인 감정에 관한 법률 적용 대상인지 여부에 대한 법률적인 판단부터 먼저 했어야 합니다. 검찰의 조작 수사 억지 기소에 제동을 걸어야 할 사법부가 오히려 정치검찰과 손을 맞잡고 이재명 죽이기 사법 암살을 모의하고 있, 있었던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정치 판결로 유력 대선 후보의 피선거권을 박탈해서 국민 주권을 찬탈하려는 사법 쿠데타입니다.